포대디. 포대디.
포대지 하나, 포대지, 포대지 하나.
딸적. 야!
빠졌어.
딸적에 포대지냐?
포대디 다운.
<laughs> 딸적 있어. 김지훈. 비패스.
비패스 하나,
비계과래.
아, 개고 왔다. 개고 찔렀다.
비계관에 바퀴.
비계과래. 짤방.
P14, P.
거랑 A 설대.
A 살, 대문 질렀다.
오, 뭐라, 비빈다, 이거.
울베. 울베 온다, 울베. 울베 온다. 무조건 온다. 무조건 온다. 왜, 무조건 째라. 그렇지.
그냥 잘하노.
하고 베란다랑,
아, 못하네. 아, 씨.
엄마 A 살 때.
자, 반갑습니다. 올컨입니다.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거는 NVIDIA 3D 설정 사용법입니다. 이게 주의사항인데, 이제 AMD에서 만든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사용하시고 계신 경우에는 설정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그래픽카드는 RTX 2070 슈퍼이므로 이 그래픽카드에 맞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버전에 따라서 설정 방법이 아니라 메뉴가 조금 다를 수 있는데 대부분 비슷함으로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AMD 회사 라데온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내용은 비슷하나 그 메뉴 설정하는 화면이나 뭐 이게 다르기 때문에 좀 꼼꼼히 확인하시면서 따라서 설정은 가능하세요. 제가 현재 라데온 그래픽카드를 끼워 놓은 컴퓨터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엔비디아로 가르쳐 드릴 거고요. 라데온 같은 경우에는 메뉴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비슷하게 따라 하실 수는 있으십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설치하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네이버에 들어와 줍니다. 네이버에 들어와서 지포스 그래픽 드라이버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위에 NVIDIA 드라이버 다운로드가 있는데 일단 위에 눌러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은 드라이버, 지포스 드라이버 이 메뉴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들어오게 되시면은 이제 제품 유형, 제품 시리즈, 제품 계열, 운영체제, 윈도우 드라이버 유형, 언어, 최신 이렇게 선택하는 콤보 박스가 있는데요. 일단은 본인의 그래픽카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밑에 검색창에 그냥 여기에 검색하셔도 되고 윈도우 R키를 같이 눌러주시면은 여기 실행창이 나옵니다. 여기 실행창에 DXDIAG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그래픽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 디스플레이 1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이름 NVIDIA 지포스 RTX 2070 슈퍼 이렇게 제 그래픽카드 이름이 나왔고요. 자, 그러면 저는 여기 지포스 RTX 20 시리즈 2070이었죠. 저 노트북이 아니기 때문에 밑에 걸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제품 계열은 지포스 RTX 2070 슈퍼 아까 보신 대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운영체제 같은 경우에는 내 PC 혹은 내 컴퓨터, 여기 보시면은 바탕화면에 있으시면은 그냥 거기서 마우스 오른쪽 속성 눌러주셔도 됩니다. 자, 여기 마우스 오른쪽 속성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이제 여기 윈도우 10 프로 이렇게 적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시스템 종류 보시면은 64비트 운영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윈도우 10 64비트 이렇게 체크해 놓을 거고요. 이제 윈도우 드라이버 유형인데요. 이제 standard랑 DCH로 나뉘는데 제가 아는 바로는 standard를 설치하시면은 NVIDIA 제어판이 바로 설치가 되고요. DCH로 하셨을 경우에는 이제 NVIDIA 제어판을 따로 설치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은 standard로 설치가 가능하시다면은 standard로 바로 설치하시면 되시고요. DCH로 설치하셔서 NVIDIA 제어판이 없으실 경우에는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있는데 여기다가 검색 NVIDIA 컨트롤 패널 이거를 설치해 주시면은 아마 생길 겁니다. 자, 이거를 실행해서 아마 설치하시면은 생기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일단은 가급적이면 standard로 설치를 해주시고 검색을 누르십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신 버전을 설치해 주는 게 낫습니다. 플러스가 눌러주시고 여기 다운로드 눌러서 그냥 다음 다음 이렇게 누르셔서 설치를 완료하시면 됩니다. 자, 설치를 다 하셨으면은 이제 여기 마우스 오른쪽 NVIDIA 제어판을 누르면은 여기 왼쪽에 이 화면이 나옵니다. 자, 이 화면에서 설정을 가르쳐 드릴 건데 일단은 미리 보기로 이미지 설정 조정 이걸 눌러주시고 여기 다음 사항을 강조하는 기본 설정 사용 이거를 품질까지 당겼다가 다시 고성능으로 해놓고 적용을 한번 눌러줍니다. 이건 어차피 설정해봤자 나중에 다시 풀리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품질로 했다가 성능으로 해놓고 적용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D 설정, 저 같은 경우에는 전역 설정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거 복구를 한번 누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그램 설정에서 제가 서든어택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게임도 하다 보니까 이제 서든어택만 따로 설정을 하게 되는데, 이게 혹시 서든어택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추가 눌러주시고 내려보시면은 여기 서든어택 있습니다. 선택한 프로그램 추가를 눌러주시면은 여기에 생기고요. 그 다음에 서든어택 이렇게 체크해 놓으신 후에 지금부터 3D 설정 하는 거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일단 서든어택 할 때는 이미지 선명화, 이거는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버전에 따라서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이미지 선명화 이런 따로 안 건드리고요. 밑에 뭐 CUDA GPU 이것도 건드리지 않고 Max Frame Rate 이것도 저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OpenGL 렌더링 GPU 이것도 건드리지 않고요. 밑에 가상현실 가변속도 super sampling 이것도 건드리지 않습니다. 가상현실 사전 렌더링 프레임 저는 이거 같은 경우는 1로 설정을 해놓고요. 이제 밑에 내려보시면은 저는 3중 버퍼링을 끄기, 뭐 기본으로 일단 꺼져는 있습니다. 수직 동기도 이거 3D 응용 프로그램 설정 사용해서 끄기로 해줍니다. 그 다음에 밑에 요 shader cache는 따로 건드리실 필요 없고 thread 최적화도 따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Anti-aliasing 모드인데 이거는 기본으로 응용 프로그램 제어가 되어 있는데 모든 응용 프로그램 설정 override를 체크해 주신 후에 많은 분들이 8X를 사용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4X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 밑에 이 투명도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multi sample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내려보시면은 여기 두 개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이방성 필터링 같은 경우에는 16X를 사용해주고 밑에 이제 텍스처 필터링 품질 이거를 고성능으로 변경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3D 설정은 일단 적용을 한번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을 눌렀고요. 그 다음에 뭐 서라운드 이거 PHYSX 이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지포스 RTX 2070 슈퍼로 변경을 해주고 적용. 그 다음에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65Hz를 지원하는 모니터를 사용 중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모니터는 정림전자 회사의 그 27인치 커브드 모니터고요. 자, 제가 듀얼 모니터가 있는데 혹시 60Hz까지 지원되시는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 제 이 모니터가 60Hz까지 지원을 합니다. 근데 여기 위에 보시면은 75Hz로 따로 이렇게 해놨고요. 이걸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하는 방법은 사용자 정의를 일단 눌러줍니다. 이건 제가 지금 원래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따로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시면 위에 있는 게 없어졌죠? 이제 벤큐 모니터 같은 경우는 저는 60Hz까지 지원을 합니다. 위에 사용자 정의를 눌러주고 여기 사용자 정의 해상도 만들기 이거를 눌러주신 후에 저 같은 경우는 1920, 1080 재생빈도를 75 이렇게 해주시고 테스트 줍니다. 혹시 이거 테스트 눌렀을 때 검은 화면이 뜬다면은 ESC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혹시나 뭐 안되는데 뭐 왼쪽 누르고 얘를 뭐 이렇게 누를 일은 없겠지만은 일단은 화면입니다 눌러주시고 확인 누르신 후에 위에 이걸 눌러주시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75Hz가 이렇게 사용이 되신다면 75Hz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탕화면 컬러 조정, 저 같은 경우는 뭐 vibrance 이런 거 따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디스플레이 회전 따로 사용하지 않고요.
이것도 따로 필요 없는 화면이고, 오디오 설정 이것도 필요 없습니다. 바탕화면 크기 및 위치 조정, 여기서 혹시 옛날에 CRT를 쓰시거나 거의 뭐 정사각형 패널에 가까운 모니터를 사용하셨더라면은 종횡비를 사용하시면은 좌우 양옆에 여기서 뭐 여기까지 모니터 화면이 잘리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 하시는데 적응하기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전체 화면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따로 건드리진 않겠습니다. 다중 디스플레이 설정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고, 듀얼 모니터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게임을 하다가 창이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서 이것도 어느 정도 꿀팁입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설정을 해놨다면 왼쪽으로 끌어치다가 화면이 내려갈 수가 있는데, 약간 비스듬하게 오른쪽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시면은 이 오른쪽 위에 이 부분, 뒤로 있는 부분 이쪽으로 해야 마우스가 나가기 때문에 창이 내려가는 거를 좀 방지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건 어느 정도 꿀팁이고요. 그 외에 비디오 뭐 이쪽 화면은 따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자, 잘 보셨으면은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이렇게 설정을 해서 뭐 킬데스를 올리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새로운 랭크전 시즌이 시작되는데 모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모두들 뭐 서든어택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